이번에는 S18UUA 세팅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초음파 센서를 세팅하기 위해 프로그램 모드로 들어가겠습니다. 프로그램 모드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teach 버튼을 3초간 꾹 눌러주게 되면 상태 표시창이 바뀌면서 세팅 모드로 들어가지게 됩니다. 이 상태가 첫 번째 거리를 세팅할 수 있게끔 된 상태인데 꼭 파워 버튼에 초록색 불이 들어왔을 때 세팅하셔야 됩니다. 빨간색 불이 들어오면은 초음파 센서에서 내보낸 초음파 신호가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세팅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초록색으로 되었을 때 첫 번째 거리를 세팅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초록색 불이 들어왔을 때 자신이 원하는 거리에 물체를 놓고 teach 버튼을 한번 눌러주게 되면 첫 번째 거리가 세팅이 되고, 두 번째 거리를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눌러주게 되면 세팅이 끝나게 됩니다. 세팅이 제대로 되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세팅해 놓은 범위 안에서는 아웃풋 출력이 나가고 있지만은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 출력이 나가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세팅하는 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팅 모드로 들어가기 위해서 3초간 teach 버튼을 눌러주고 상태창이 변하게 되면은 자신이 원하는 거리에 첫 번째 설정을 해주고 두 번째 거리를 설정해 주시게 되면은 설정은 끝나게 됩니다. 그리고 S18UUA 같은 경우에는 아날로그 출력이기 때문에 첫 번째 세팅한 곳이 0V, 그 이후에 두 번째로 설정한 곳이 10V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일 먼저 먼 거리를 세팅하고 가까운 거리를 세팅했다면은 먼 거리에서 0V, 가까운 거리에서 10V, 반대로 가까운 곳에서 첫 번째 teaching을 하고 먼 곳을 두 번째 teaching을 했을 경우에는 첫 번째 가까운 거리에서는 0V, 두 번째 먼 거리에서는 10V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